전 처음에 이거 너무 똥인 줄 알았어요. Good morning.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자마자 보여드리려고요. 인도에 살면 감수해야 되는 것들 갑니다. Go. 일단 저의 하루는 일단 화장실 가야겠죠? 아침에 저는 일어나서 양치랑 세수를 제일 먼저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 여기는 인도구나 하는 거를 깨닫죠. 물론 저에게는 일상이지만 저기서 나는 소리예요. 아침에 이렇게 나를 깨워줍니다. 분명히 제일 좋은 집이라고 했는데, 제일 좋은 아파트라고 했는데. 사실 한국에서는 컵에 물 받아갖고 이렇게 탁 하잖아요. 아니면 이렇게 하거나. 근데 인도에 살면, 물론 이건 저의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아니신 분들도 있어요. 여기 항상 이렇게, 인도는 정수기가 많이 없어요. 여기서도 이제 purified water라고 해서 이렇게 식수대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것도 조금 조심스러워서 저는 항상 이렇게 페트병에 담긴 물로 양치를 해요. 4, 5일마다 한 병은 제가 쓰거든요. 이렇게 양치를 해야 된다는 점이, 아, 내가 지금 인도에 살고 있구나. 그래서 이제 그 물을 여기다 담아둬요. 왜냐면은 이 페트병도 사실은 배달이 왔을 때 그렇게 깨끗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만지면 으석으석거리는 가루 같은 게 느껴져요. 저는 이걸 씻음에도 불구하고 여기다가 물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놔두면 좀 없어 보여서 티 마시는 것처럼 이러고 양치를 해요. 이렇게 쓰면은, 아, 물이 진짜 소중한 거구나. 물을 물 쓰듯이 쓰면 안 되는구나. 이런 걸 느낄 수 있어서 좋습니다. 뒤집어서 항상 저의 필수템입니다, 이게. 이제 세수는 제가 <laughs> 원래는 세면대에서 세수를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제가 한국에서 연수기 같은 걸 사왔어요. 근데 여기 이렇게 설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물이 나오는 게 샤워장에서 사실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여기서밖에 물이 안 나와요. 그래서 샤워할 때 항상 이걸로 씁니다. 저의 아침 세수는 여기서. 세수만 양치만 했는데 한국에서 삶이랑 너무 다릅니다. 아무래도 제일 인도에 살면서 제가 가장 크게 느끼는 어떤 불편한 점은 첫째가 물인 것 같아요. 물이랑 공기는 인간에게 1초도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인데 그거를 정말 인도에 와서 절실하게 깨닫습니다. 그 양치를 저물로 하다 보면 물이 얼마나 빨리 줄어드는지 느끼거든요. 그래서 아, 한 페트를 벌써 다 썼어 이러면 다 어쨌든 싸긴 하지만 돈인데 아, 좀 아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리고 또 물 중에 또 다른, 그러니까 제가 이제 누누이 얘기하지만 아주 비싼 집에 살고 있지만 이제 여기 기젤이라는 게 화장실마다 있어요. 부엌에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켜야지 물을 끓여가지고 따뜻한 물을 쓸 수 있어요. 이거를 켜지 않으면 차가운 물만 나와요. 얘를 켜는 버튼이 여기 있어요. Hot water 여기 이렇게. 근데 물이 끓으려면 이게 한 10분 정도는 기다려야 돼요. 까먹으면은 샤워할 때 항상 좀 기다려야 돼요. 특히나 새벽이나 11시 넘어가면 얘를 오래 켜지 않으면 나중에 정말 찬물로 샤워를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도 화장실에서 따뜻한 물이 바로 나오면서 샤워를 할 수 있다는 게 1초 만에 나오잖아요. 아, 그런 것들이 정말 감사하구나. 여기 보면 또 이 식수가 있습니다. 한국도 물론 이렇게 식수대 있는 데 있죠. 근데 저는 이 물도 사실은 아주 조심스럽게 먹어서 마지막으로 헹굼할 때 아니면은 야채 씻을 때, 또 야채도 페트병 물로 다시 씻어요. 혹시나를 위해서. 버튼이 있어요, 이게. 물을 purified, 그러니까 정화시키는 버튼, 얘를 꼭 눌러야지 제가 물이 정화돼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직 안심하고 그나마 먹을 수 있는 물은 여기밖에 없어요. 얘네는 다 수돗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수돗물이 이제 아리수 같지 않다는 거죠. 11시가 넘었는데 오늘은 또 요리사가 안 오네요. 그럼 제가 직접 요리를 해야 됩니다. 한국에서도 저 요리하니까요. 오늘은 뭘 할 거냐? 프렌치 토스트를 합니다. 저는 아침에 샐러드랑 프렌치 토스트, 오믈렛 이렇게 먹거든요. 프렌치 토스트를 요리사한테 항상 해달라고 하는데 오늘 어제 그저께 결근이었네요. 적응을 했기 때문에 크게 불편한 건 없습니다. 여기는 인덕션을 쓰는 데가 많이 없어요. 왜냐면은 정전이 생각보다 자주 일어납니다. 이런 고급 아파트에 살아도 가스레인지를 씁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요게 있어요. 또 이렇게 하고 요걸 돌리고 그다음에 요거까지 또 켜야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렇게 다 켜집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가스가 한 번에 켜지는 게 아니에요. 요게 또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게 라이터인 줄 알았거든요. 이 트리거라 해야 되나? 지금 봐봐. 어씨, 왜 불이 이렇게 붙지? 원래 안 붙어야 되는데. 이거 왜 산 거지? 아무튼 이렇게 불 켜는데 조금 오래 걸린다. 오, 이렇게 불을 켭니다. 예. 지금 또 인도가 조류 독감이 유행이래요. 그래서 계란도 사실 굉장히 바싹 익혀야 된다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특히나 그 수날리 사모님은 계란을 아예 식탁에 올리지 않습니다. 닭고기도. 저는 종교적인 이유로 돼지랑 소를 안 먹기 때문에 닭까지 안 먹으면 아예 먹을 게 없어요. 진짜 vegetarian처럼 살아야 돼요. 그런 게 또 감수해야 되는 그런 어떤 점이랄까요. 다행히 버터는 덴마크산이 있습니다. 루어팍. 제가 정말 좋아하는 덴마크 현지인의 추천인 버터.
근데 이렇게 있다 보면 시간에 상관없이 갑자기 정전이 와요. 그게 한 하루에 두세 번은 무조건 와요. 그래서 불도 다 꺼지고 전자레인지도 다 꺼지고 가스레인지도 다 꺼집니다. 또 감수해야 될 것 생각보다 많네요. 인테리어의 디테일 이런 게 좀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죠. 이런 녹 쓰는 부분이 진짜 많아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게 보통 이렇게 녹이 잘 안 쓸지 않나요? 여기는 집이 1, 2년밖에 안 되거든요. 리모델링 한 지. 이런 게 진짜 다 사이사이가 다 녹이에요. 자재를 싼 거를 써서 그런가 그거를 모르겠어요. 저도. 온통 다 녹이에요. 여기도 다 이렇게 녹대가 껴갖고 이렇게 되고, 이거는 청소를 해도 지워지지 않는데 원래 이랬던 건지 아니면 물때가 껴서 이런 건지 그것도 모르겠어요. 여기 이런데 되게 빡빡 닦고 싶거든요. 닦을 수가 없어. 이런 데도 다 녹이에요. 이런 데도. 그래서 내가 좀 이해를 못하겠어. 한국에서는 이런 거 본 적이 없는데 온데간데 녹이에요. 다른 화장실도 보면은 똑같아. 또 어딨더라? 이게 뭘까? 전 처음에 이거 너무 똥인 줄 알았어요. 이거 뭐야? 이 의문에 알 수 없는 공사하다가 이게 잘못된 건가? 이런 디테일이 떨어진다. 얘기하다 보니까 불평불만이 돼버렸지만. 그래서 화장실이, 그러니까 보기에는 깨끗하고 좋아 보이지만 한국에서는 볼 수 없었던 그런 깔끔하지 않네 이런 느낌이 많아요. 이런 거. 확실히 먼지가 많으니까 이게 조금 써도 이렇게 되나 봐요. 여기 이런 데도 깨끗하게 청소를 해도 안 되더라고요. 욕실에 설치하는데 왜 이렇게 굳이 녹이 쓰는 소재를 했을까? 이런 거. 녹슬면 별로 보기 안 좋잖아요. 진짜 여기 살았다면 다 뜯어 고쳤을 것 같은. 물론 이거는 인도라서가 아니라 저희 집이 그런 거겠죠. 그냥 썩 기분이 좋진 않다. 저런 게 가끔 눈에 띄면. 오랜만에 구하기 힘든 돼지고기를 먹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은 특히나 힌두교가 많아요. 이슬람이 많기 때문에 돼지랑 소를 찾아보기가 아주 힘듭니다. 정말 맛있는 고기를 먹고 싶다면 요리를 하는 것이 제일로 빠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돼지고기 립을 먹어볼 겁니다. 소주를 좀 뿌려야죠. 고기에는 소주. 오늘 요리사가 안 왔기 때문에 또 제가 직접 요리를 합니다. 아주 미리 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 그럼 내가 마음의 준비를 하잖아요. 진짜 하루 전이라도 얘기해주면 내가 아, 오늘은 내가 어떻게 해먹어야겠다 이게 있는데 얘기를 안 해주네.
음식이 왔어요. Delivery가 쿠팡이츠만 못해요. 30분 걸린다 그러면 1시간입니다. Indian time으로. 오, 네, 또 저녁입니다. 한국 음식이 좀 그리워갖고 김밥을 시켜봤습니다. 야채 김밥. 아, 제일 중요한 우엉이 안 들어가 있네. 우엉이 그 간장 맛을 싹 내는데. 오이랑 당근이랑 시금치, 시금치는 들어간 것 같네. 아보카도. 이 정도면 뭐 훌륭하죠. 그리고 여기는 corn fried를 많이 먹어요. 옥수수 튀겨갖고 이렇게 양념을 팍팍팍 넣은 약간 매운 spicy도 들어있고요. 얘는 만두? 만두 같은데 어떻게 엄청 크네. 몇 안 되는 돼지고기를 시킬 수 있는 데입니다. 그리고 rib은 제가 좀 전에 구웠어요. 오, 안에 꽤 맛있게 생겼네. 맛있겠다. 왠지 rib이 막 엄청 돼지 냄새 날 것 같아. 집 앞에 나가면 삼겹살 집이 꽉 찼는데 여기서는 진짜 심지어 한국 음식점도 안 팔아요. 돼지고기를. 비빔밥에 닭고기가 있어. 아, 돼지 냄새 난다. 택배가 왔습니다. 인도에 살면 또 감당해야 될 것들. 한국에서도 택배 귀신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생각보다 택배가 되게 잘 돼 있어요. 아마존이 되게 잘 돼 있어요. 아마존 멤버십을 들었거든요. 하면은 진짜 하루 만에 배달 와요. 물론 쿠팡 로켓 배송처럼 반나절 만에 오진 않지만 그래도 하루 이틀이면 오거든요. 생각보다 인도도 빠르다. 거의 반쯤 열려있어. 보이시죠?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그냥 뭐길래 이렇게 반쯤 열려있냐? 되게 뭔가 헉, 이 유리가 이렇게 반쯤 열려있으면 이거 안 깨졌어? 이런 제품인데 지금 포장이 이렇게 돼 있냐. 깨져 있으면 어쩌려고. 어우, 되게 인도스럽다. 내가 이걸 시켰나? 다행히 안 깨졌습니다. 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였냐면 이렇게 택배가 생각보다 빨리 오지만 인도가 어떻게 보면 또 막 지저분하고 더럽다 이렇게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사실은 그거는 일부 거리만 그렇고 저희가 사는 데는 막 그러진 않거든요. 엄청 더럽진 않아요. 음식들도 깨끗한 데도 많고 저희가 소개해서 아시겠지만, 근데 이 택배는 살짝 박스가 더러워요. 박스가 냄새가 좀 나요. 어느 택배를 시키나 박스에서 약간 진짜 우리나라 택배 상자랑 이런 것도 진짜 깨끗하게 오는구나. 여기는 무슨 해외 배송 같아. 어디 그냥 전 세계를 굴르다가 온 택배 같아요. 택배를 뜯으면 거짓말 안 하고 손이 좀 까매져요. 이런 택배도 진짜 만지면 진짜 손이 먼지가 많은 나라야. 아무튼 이렇게 까매 잘 안 보이네요. 이거 제가 되게 좋아하는 럭셔리 incense예요. 그래서 어우, 이렇게 뭐가 이렇게 가루가 이렇게. 얘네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조그만하게 해갖고 꽃갈 모양으로 생긴 incense가 있어요. 유기농인가? 아무튼 그렇더라고요. 아, 여긴 유칼립투스네? 이것도 그렇고. 이거 먼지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브라이언은 진짜 택배가 오면 기겁을 해요. 여기 집에 상자가 남아있으면 냄새가 난다, 이거. 아, 그리고 이거는요. 이 브랜드가 인도 브랜드인데 생각보다 이런 pillow mist나 이런 향이 인위적이지 않더라고요. 인도는 솔직히 향이 조금 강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천연향을 좋아하는 편인데 여기 브랜드가 또 그렇더라고요. 여기 보면 이게 다 이렇게 먼지들이 이렇게 싹 있어. 이게. 이 안에도 먼지가 있어. 이게. 와, 이건 이렇게 오는 거야. 야. 요가 매트를 샀어요. 포장이 결국엔 이건 거잖아. 차라리 이게 낫다. 이 종이에서 냄새가 나거든요. 오, 이것도 커튼 다는 건데 이거 이 상태가 이게 참 이게 이래요. 이거 한번 만지면 이제 난리 나는 거예요. 아, 이거 새 거 같지 않은 느낌이지 않아요? 쿠팡에서 왜 반값 해가지고 이거 반품 들어온 그 제품들 싸게 파는 거 그런 느낌이죠. 심지어 여기도 먼지가 있어. 내용물이 깨끗하지가 않네. 이게, 응? 여기 거 유명하지 않아요? 독일 거? 왜 이렇게 되게 허접하냐? 이거 장난 아닙니다, 이거. 진짜 뻥이 아니라 진짜 택배 상자에서 너무 똥냄새가 나요. 이 모든 택배들을 뜯고 나면 손이 진짜 까매져요. 택배 상자가 굉장히 더럽습니다. 꼬장꼬장한 물이 나와요, 진짜로. 그리고 손에 먼지가 이미 가득해서 안 씻을 수가 없어요. 진짜 한국 택배가 좋은 겁니다.
지금은 저녁 12시입니다. 인도 살면서 감수해야 될 것들 중에 또 하나가 바로 소음입니다. 내일이 축제 기간이에요. 그래서 오늘 저녁부터 뭘 하는지 굉장히 시끄러워요. 우리나라였으면 민원이 들어오고도 남을 법한 그런 소음인데요. 거의 한 달에 한 번에서 두 번은 축제가 있어요. 인도는 정말 축제를 즐기는 나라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는 참말로 문을 닫아도 빵빵거리는 건 어쩔 수가 없나 봐. 여긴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오, 와. 아직 한창이에요. 지금 12시거든요. 이 시끄러운 이 도시 소음들. 어떻게 보면 서울 중심가랑 비슷하거나 인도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풍경이죠. 보시죠. 난리 났어요.
와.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제발 please. 인스타 제발 follow me.
제발 빨리 하.